최근 들어 실속 있는 사이즈와 유지관리의 용이성으로 소형차를 찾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기아의 대표적인 셀토스도 소형차 인기 열풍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모델 중 하나죠. 연식 변경을 한 이십오 년형의 주요 특징은 상위 등급에만 있던 고급 편의 사양 및 안전 품목이 중간 등급까지 확대되어 상품성이 더 좋아졌다는 건데요. 오너분들의 의견을 그대로 반영하여 만족도를 높이고자 내부에 다양한 품목들이 추가되었어요. 구매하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시그니처 트림을 선택하시는데요. 인기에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상위 트림다운 풍부한 옵션 구성과 세련된 외관 스타일로 트렌디, 프레스티지와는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외장에는 십팔 인치 타이어와 전면 가공 휠, front 엘이디 turn signal 램프, 엘이디 fog lamp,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더해 세련된 분위기를 더욱 더 잘 나타내주고 있고요. 물론 프레스티지의 스타일 옵션을 더해도 되지만 가성비 생각하시면 차라리 시그니처로 가는 게 더 낫습니다. 단순히 외장 디자인뿐만 아니라 내부 디테일에도 차이가 나거든요. 곳곳에 인조가죽이 들어가고 도어 스위치 판넬에 ambient light 등이 적용되어 조금 더 세련된 내부 분위기를 즐길 수 있죠. 편의사양도 더 실속 있는 구성입니다. 스마트 power tailgate, 운전석과 동승석 파워 시트, 이 열에는 열선 시트와 센터 armrest까지 포함되죠. 이처럼 인기 차종은 맞지만 마냥 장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 실제 오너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구매 전 가장 부담되는 부분 중 하나가 비용이에요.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다고들 하시죠. 이왕이면 더 좋은 트림으로 골라서 신차값 부담 없이 타고 싶은 분들은 경제적 효과까지 확실히 잡을 수 있는 다양한 이용 방식까지 고려해보세요. 장기 렌트 같은 경우 더 낮은 비용으로 따끈따끈한 최신 모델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견적 받아보실 때 차량값 전부를 다 내실 필요 없이 중고가치를 미리 빼고서 신차를 이용하는 값만 부담하면 되는 방식이라 불필요한 비용이 지출되지 않고요. 특별 할인과 부가세 감면 혜택까지 동시에 적용되기 때문에 똑같은 신형을 타더라도 시작하는 금액부터 더 저렴하게 나옵니다. 여기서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십만 고객 감사제를 받아보시면 총 이백구십팔만 원 추가 할인되어 더더욱 저렴해지고요. 특히 자차로 구매하기에 앞서 살지 말지 고민되는 분들은 몇 년간 타본 후 마음에 들면 잠깐만 내고 내 명의로 인수를 해도 되고, 몇 년마다 최신 모델로 바꿔가며 타실 분들은 감가상각 걱정 없이 반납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처분하실 수도 있어요. 즉, 시장 상황과 내 조건에 맞게 보다 유연하고 효율적으로 원하는 모델을 탈 수 있다는 점에서 더 유리하죠. 추후에 반납을 하실 때도 매달 월 이십 퍼센트 이상 싸게 이용할 수 있는 조건도 알아보시면 좋은데요. 오 년간 이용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면 납입료가 평균 이십 퍼센트 넘게 낮아집니다. 여기서 핵심은 꼭 오 년을 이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삼 년만 이용하시고 반납하셔도 아무런 페널티가 없어요. 납입료는 더 싸게, 이용기간은 더 짧게, 위약금 부담 없이 내 명의로 혹은 최신 모델로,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혜택인 거죠.
이외에도 사업자 혜택 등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며 일주일 안에 셀토스를 받아보실 수 있게 실시간 즉시 출고 재고도 확보 중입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지출 낭비 그만하시고 최소 금액으로 비공식 할인 및 패키지까지 알차게 적용받아서 더 실용적으로 원하는 모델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업체 선정만 똑똑하게 잘하셔도 최신 모델을 더 싸고 경제적으로 탈 수 있으니 영업자 수수료 영 원인 셀토스 견적과 할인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선호 차종과 요청 사항 등을 남겨주시면 신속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